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 이슈 2월 셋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에 충청남도 치과의사회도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로써 예상대로 광주와 대구, 부산, 천안 4개 도시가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를 위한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될 전망입니다. 충청남도 치과의사회와 천안시 치과의사회는 지난 1월 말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 촉구 결의대회를 열고 천안 유치의 타당성을 피력했습니다. 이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 중 충남 지역 공공의료 복지 강화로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을 밝힌 만큼 공약을 조속히 이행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충청남도와 천안시가 현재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 부지로 매입한 천안 아산역 인근 융복합연구 개발지구가 타 지역과의 접근성이나 인재 유입 등에서 볼 때 최적의 입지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또 전국 교통의 요충지이자 1시간 내 교통권역의 전국 치과의사의 42.7% 그리고 치과기업의 53.7%가 소재한 것은 매우 파급 효과가 뛰어난 이점이라는 것도 덧붙였습니다. 또 천안의 단국대 치과대학과 치과대학병원, 영국 UCL 이스트만 코리아 덴탈 메디슨 혁신센터 등 연구기관 등이 많은 것도 어필했는데요. 충남지부와 천안시회는 대통령 지역 공약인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이 공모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느덧 2월 하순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이제 곧 본격적인 학술대회 시즌이 시작되는 만큼 미리 챙겨두시면 좋을 학술대회 하나 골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전북 지역 개원의들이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3월 초 원광치대 동문들을 비롯한 전북의 개원의를 위한 학술대회가 열립니다. 원광대학교 치과대학과 치과대학 동문회가 3월 10일 원광치대 제2치약관에서 2024년 종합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원광치대 종합학술대회는 3월 초 봄에 동문들을 비롯한 지역 개원의들이 임상의 최신 지견을 습득하고 또 소통하는 자리로 역할을 톡톡히 해왔는데요. 올해는 3개 강의실에서 강의가 펼쳐져 예년보다 더욱 다양하고 풍성한 주제의 강의들이 마련됩니다.
Moving to Success, 다학제적 관점에서 치료 전략을 대주제로 일상에서 매일 하고 있는 치과 치료의 다학제적 접근 방법을 고민할 수 있는 자리로 꾸며집니다. 원광치대 양춘호 동문회장은 치과 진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보존치료와 구강악안면외과, 보철, 치주, 교정 등 다양한 시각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하는 만큼 다양한 관점에서 치료에 접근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우는 기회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치과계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연자를 상당수 배출한 대학답게 올해 학술대회 역시 김현정 원장과 엄성화 원장, 최희수 원장과 김병국 원장, 이동훈 교수 등 개원의들에게 이름을 널리 알린 동문들이 연자로 나섭니다. 임플란트와 치주치료, 임플란트 주위염, 구강노쇠, 근관치료를 비롯해 보험진료와 치과 경영까지 다양한 강의가 준비됐으니까요. 프로그램을 살펴보시면서 세개 강의실에서 펼쳐지는 강연 중 무엇을 들을지 미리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원광치대 종합학술대회는 치과의사 보수교육점수 4점이 인정됩니다. 등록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덴트포토 웹사이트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특히 원광치대 동문회는 학술대회 전날 전야제 및 정기총회를 열고 동문들의 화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동문들의 많은 참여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